병원에서 처방해준 수면 유도제도 가끔씩 먹고 있지만 잠이 드는 시각만 조금 빨라질 뿐 수시로 깨는 횟수는 똑같습니다.
약 드시면 좀 효과 있으세요?
아유. <laughs> 그래도 안 먹는 것보단 낫겠죠 뭐. 그래서 먹지 뭐.
불면증이 괴로운 건 눈에 보이는 질병이 아니기 때문이죠. 고통은 남들이 다 자고 있는 시간에 혼자 감수해야 할 몫. 평생 같이 사는 남편도 그 마음을 알아주지 못합니다.
이게 뭐예요?
오늘 북풍 잘 돌아다녀 왔으니 참 올 때는 푹 자겠네. <laughs>
제발 그러기를 바랬죠.
응?
제발 그랬으면 좋겠어 저녁에.
한번 돌아다녀 왔다 보면 이제 잠을 푹 자야지. 똑같은 사람인데 잠을 못 자요. 그래 못 자고. 자다가 이제 한두 번씩 이제 깨고 보면 항시 테레 보고 있어. 잠이 안 온대. 그래. 이렇게 잠을 못 자고 이러고 뭐. 글쎄 옆에서 하면 진짜 부럽다고 싫어. <laughs> 그래서 맞지 뭐. <laughs> 참.
남편은 머리만 땅에 닿으면 3분 이내 잠드는 세상에서 가장 부러운 사람. 언제 함께 잠들어 봤는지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. 오늘 밤 양주영 씨는 잠들 수 있을까요?
어제 5시간 잤어요.
5시간.
네.
몇 시에 주무신 거예요?
어제 12시에 잤어요.
5시에 일어나신 거예요?
네네.
일찍 일어나시네요.
네, 직업이 좀 일찍 일어나야 돼서 뭐 출근하고 얼마 안 돼서 좀 피곤하긴 한데 어쩔 수 없으니까. 네.
12시에서 1시 정도에 자요.
아, 그 시간까지 혹시 자기 전에 어떤 일을 하세요?
뭐 전자책 볼 때도 있고 게임할 때도 있고 페이스북 보다 잠들기도 하고.
잠이 충분하다고 생각하세요?
조금 부족하죠. 일주일에 한 번은 지각해요. 오늘 같은 날. 그래서.
어제 한 3시 그쯤 잔 것 같아요.
3시?
네.
3시까지 뭐 하시느라 주무신 건지.
아, 그냥 좀 원래 늦게 자가지고 네, 약간 불면증이 있는 것 같아요. 자려고는 하는데 이제 못 자니까.
혹시 어제 몇 시쯤 주무셨어요?
3시.
3시요?
네.
일찍 자려고 노력도 하세요?
네. 근데 잠이 안 와요. 이렇게 따뜻한 차를 마시면 뭐 숙면에 도움 된다고 해서 마셔 봤는데 예, 별로 그렇게 효과는 안 예, 없었던 것 같아요.
불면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현실. 그렇다면 불면증의 기준은 뭘까요?
불면증의 종류는 잠들기 어려운 그러니까 입면시 불면증이 있고요. 그러니까 잠을 잘 못 드는 거죠. 그러니까 누워서 뭐 30분, 1시간이 지나도 못 자는 경우. 그 다음에 잠에 들어도 자주 깨서 숙면 유지가 안 되는 불면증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긴 자는데 너무 새벽에 깨는 거. 뭐 새벽 3시, 4시에 깨서 그 다음부터 못 자는 그런 불면증이 있고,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7, 8시간 충분히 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피로회복이 안 되는.